안녕하세요. 활명수입니다. 세번째 결혼 정다정이 드디어 안나를 품에 안았어요. 자신의 핏줄을 처음으로 안아보는 정다정의 눈에는 끊임없이 눈물이 흘렀어요. 지켜보는 모든 사람들의 눈에도 측은함이 묻어났었죠. 그 모습을 지켜본 한마리는 바로 백상철에게 가서 이야기하게 되었어요. 백상철 역시 백송이를 잃고 정다정의 아이가 궁금했던 차였죠. 하지만 백상철의 말과 눈빛 속에는 아빠로서의 애틋함은 찾아보기 힘들지 않나요? 그저 자신의 아이가 한 명도 남아있지 않으니 찾아나 두고 싶은 자세였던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역시도 정다정에게는 큰 불안으로 다가왔죠. 정다정이 돌아왔을 땐 더 이상 잃을 게 없는 상태로 돌아왔었어요. 아빠도 잃고 송이도 잃고 그저 복수만을 위해 돌아왔는데 이제는 지킬 것이 생겨버렸죠. 안타깝게도 이제 정다정은 안나의 일이라면 평정심을 잃어버리는 것 같아요. 벌써부터 안나의 일을 누가 물어볼세라면 표정에서 다 드러나고 마니까요. 정다정은 그런 사람인 거죠. 천상 엄마였어요. 송이가 살아있을 때 송이에게 했던 행동들을 봐도 그렇고 그런 송이가 강세란의 아이인 걸 알고도 마음으로 품어버린 천상엄마 정다정에게 또 아이가 생겨버린 거죠. 그것도 태어나서 아무것도 못해주고 한 번 품어주지도 못한 소중한 아이가요. 이제 정다정은 일단 복수는 내려놓고 안나를 지키기 위해 정신이 없을 것 같네요. 강유한은 안나에게 세 명의 아빠가 생기게 할 수는 없다고 했어요. 안나는 지금의 아빠는 강유한이고 친아빠는 백상철, 그리고 엄마와 함께 살고 있는 아빠는 왕제국이죠. 이렇게 세 명의 아빠가 있어요. 백상철은 친자이니 어떻게 할 수 없는 아빠이지만 왕제국은 계약으로 연결되어 있는 관계이죠. 정다정은 이제 그런 관계들을 안나를 위해 정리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하지만 왕제국은 그렇게 호락호락한 사람이 아니죠. 거기다 정다정이 손에 잡힐 듯 잡히지 않고 계속 왕요한과 연관되어 자꾸 만나는 모습을 보게 되니 더 안절부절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 상황에서 더 이상의 계약 결혼이 어렵다고 판단한 정다정이 이혼을 요구해도 왕제국이 받아줄 리 만무하죠. 왕제국은 정다정과의 계약 결혼이 정다정의 복수를 물심양면 도와준다는 내용이 기본이었음에도 자신의 이익을 위해 강세란을 감옥에서 풀어주었어요.
분명하고 새로운 증거가 나오지 않고는 같은 죄명으로는 기소가 힘들다는 것을 왕제국은 더 잘 알고 있으면서도 강세란이 정다정을 절벽에서 밀어버린 일, 그리고 정다정의 아이와 강세란의 아이를 바꿔치기하고 정다정의 아이를 가져다 버린 일에 대한 모든 죄를 무죄로 만들어버린 게 왕제국이었던 거죠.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어떻게 그런 죄들을 지은 강세란을 풀어줄 수가 있나요? 왕제국 역시 말로만 정다정을 사랑한다고 하고 있을 뿐 한눈에 반한 정다정을 자신의 소유로 만들고 싶을 뿐인 거죠. 여러 여자를 옆에 거느리고 자신의 소유로 만들고 싶지만 정다정이 곁을 잘 내어주지 않으니 더 안달이 나서 정다정을 꼭 쥐고 있고 싶을 거예요. 이제 정다정은 안나를 위해 머리 아픈 관계들을 정리하려고 하지만 왕제국은 들어주지 않아요. 오히려 자신은 잘못이 없고 정다정에게 강세란이 찍어온 사진을 보여주고 왕요한과 불륜의 증거가 있으니 그 요구는 들어줄 수 없다며 거부할 거예요. 하지만 그냥 있을 왕요한이 아니죠. 지금까지도 계속 정다정에게 사랑의 진심을 계속 보이고도 있지만 강세란이 풀려나던 날부터 이미 강세란을 왕제국이 풀어줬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정비서에게 어떻게 된 건지 알아보라고 지시했어요. 그리고는 알게 된 거죠. 검사를 큰 돈으로 매수해 강세란을 풀어주게 된 것을요. 그런 내용을 정다정에게 알려주지만 아직까지는 이렇다 할 증거가 없었어요. 법적인 증거가 있어야 공증된 계약이 파기될 수 있는데 상황 증거만 있고 핵심되는 증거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왕요한은 왕지훈의 녹음 파일을 요구하기 위해 협박성 편지를 보냈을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평소 왕지훈은 왕제국에게 원망이 많아요. 바람둥이 성격으로 엄마도 잃어야 했고 그래서 더 외롭게 자라야 했죠. 거기다가 늘 왕제국에게 능력이 없다고 구박만 받고 살고 있었잖아요. 그런 왕제국이 자신에게 그룹을 물려줄 리 없다고 생각한 왕지훈은 평소 왕제국과의 대화를 녹음하고 있었던 것 같네요. 그리고 그 녹음 파일 중에 왕제국이 강세란이 우리의 주가 조작에 대해 알고 있어. 그래서 풀어줄 수밖에 없었지라고 말한 내용이 들어간 녹음이 있을 것 같아요.
왕요한은 왕지훈의 그런 평소 습관을 눈치채고 그 녹음 파일을 요구하기 위해 왕지훈을 협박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왕지훈의 뺑소니 사건은 백송이의 사고 때 정비서를 통해 범인을 찾아보라고 했지만 그 당시 너무 힘들어하던 정다정을 추스리기에 정신이 없었고 정다정이 떠나고 나서야 정비서를 통해 범인이 가짜였고 왕지훈의 뺑소니 증거인 CCTV 영상을 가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미 정다정이 사라지고 없었기에 정다정 찾기에도 정신이 없었고 왕제국을 한 번에 무너뜨리기 위해 아직 공개하지 않고 있던 중이었던 거죠. 그 녹음 파일이 정다정의 손에 들어가고 왕지훈이 증인으로 서게 되면 드림식품의 주가는 떨어지고 이혼은 당연시되는 것이니 법정에 서기 전에 먼저 왕제국이 정다정을 놓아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드디어 정다정이 왕제국의 손에서 벗어나 왕요한과 마음 놓고 사랑을 나눌 수 있겠네요. 그리고 누구 눈치도 보지 않고 안나와 엄마와 딸로서 지낼 수도 있겠죠. 엄마의 빈자리를 너무도 크게 느끼며 자란 안나가 늘 안쓰러워 보였어요. 키워준 엄마가 안나가 생각나 다녀갔지만 자신의 친자를 키우고 있다고 했었죠. 그리고 미안해서 안나를 만났다고 했어요. 비록 학대가 있었던 건 아니었겠지만 우울증에 걸려 안나를 보다가 부부관계가 끝내 회복되지 못하고 안나를 버리고 간 왕요한의 전와이프 수자는 그리 따뜻했던 엄마는 아니었을 것 같네요. 하지만 그런 엄마라도 안나는 찾고 있었어요. 그리고 아줌마라고 하면서도 정다정을 엄마라고 부르고 싶어 했었죠. 그런 모든 사실을 안 정다정은 안나의 마음이 얼마나 가슴 아프고 눈물이 날까요? 이제부터 안나를 지키기 위한 정다정의 고군분투가 시작될 것 같아요. 안나의 일에는 당황하는 정다정의 표정을 보면 조만간 백상철도 천혜자도 강세란도 곧 눈치를 채지 않을까 싶은 두려운 생각이 드는데요. 안나에게 상처가 되지 않게 정다정과 왕요한이 잘 지켜줬으면 좋겠어요. 영상이 재미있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